자, 이공이공 경찰 일 차 시험, 그죠? 독해 문제풀이 세 번째 영상, 그죠? 세 번째 영상 빈칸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이 문제가 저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 제 판단이죠, 이거는. 그죠? 가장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죠? 어, 빈칸은 마지막에 있습니다. 그죠? 맞죠? 마지막에 여기, 여기에 있어요. 그죠? 음. 그죠? 빈칸부터 볼까요? 빈칸부터 뭐 알든 모르든 빈칸부터 한번 봅시다. 뭐라 했습니까? 그죠? 욕구, 충동, 그죠? 자기 보존의 욕구는 낮추어지지, 사라지지 않는다, 없어지지 않, 낮아지지 않았다. 그리고 뭐 한다? 글자를 읽고 쓸 줄 모르는 이 세계에 글자를 읽고 쓸 줄 모르는, 그죠? 뭐 간단하게 무식한 사람들의 그 욕구도, 그죠? 사라지지 않았다. 그죠? 어, 그리고 어디에서, 그죠? 이 압도적인 의지, 어떤 의지입니까? 살고자 하는 이 압도적인 의지에, 그죠? 뭐가 정박되어 있다? 믿음이 정박되어 있는데, 그죠? 어떤 믿음입니까? 초자연적인, 그죠? 음, 뭐, 뭐가 되겠습니까? 미신이라든지, 뭐, 무슨 초, 초능력 같은 거죠. 그런 것에 관한 믿음이 정박되어져 있다. 그죠? 어, 이런 말을 했네요. 그죠? 음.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라이프, 삶이라는 것은 가득 차 있다. 위험으로, 그죠? 질병, 적, 그리고 굶주림은 항상 뭐 한다? 원시인들을 모르겠어요. 그죠? 어려운 단어니까 모른다. 원시인들을 어떻게 했어요? 그죠? 이런 것들이 원시인들을 뭐다? 좋게 해줘, 더하게 해줬을까요? 빼게 해줬을까요? 당연히 빼기 했겠죠. 더하기 했을 리가 없죠. 그죠? <laughs> 맞잖아요. 그죠? 설마, 그죠? 음, 설마 이런 것들이 원시인들한테, 그죠? 어, 더하기를 해주었다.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어, 빼기를 해주었다. 그죠? 음, 그죠? 어. 성가시게 하다, 위협하다 이런 말인데, 아니, 모른다고 합시다. 그죠? 어, 어떻게 빼기를 해주었다. 그죠? 경험은, 그죠? 가르쳐준다. 그에게. 그가 누굽니까? 이 원시인에게 뭘 가르쳐줬어요? 경험은 의학적인 약초. 아, 그럼 이 의학적인 약초라는 건 뭐가 되겠습니까? 이 의학적인 약초라는 것은, 아, 질병에 대해서 의학적인 약초고, 적에 대해서 용기고, 그죠? 음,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되어진다. 그죠? 그리고 뭐라 했습니까? 그리고 굶주림에 대해서는 뭐 한다? 그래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요렇게 되더라. 여기 뭐다? 근데 뭐 하겠습니까? 아, 아무런 부질이 없어지네요. 그죠? Come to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게 됐다. 그죠? 그러나, 그죠? 그러나, 뭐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죠? 일반적으로 그는, 그 원시인은 뭐 한다? 생존하고자 하고, 그리고 즐긴다. 좋은 것을, 그 존재, 살아가는 좋은 것의, 것의 좋은 것을 즐긴다. 그죠? 이런 문제, 나쁜 것의 문제를 직면했을 때, 그죠? 그는, 그 원시인은 뭐 한다? 어떤 수단을 강구하는데 방법을 적절해 보이는 것, 그의 목적에, 그죠? 종종 그의 방법은, 그죠? 음, 사-, 믿을 수 없게, 그죠? 보다, 아, 뭐, 우리에게는 뭐 한다? 아주 뭐다? crude하다, 뭉퉁하다. 이 말, 원, 가공하지 않았다, 쓸모없는 것, 그죠? 그런 거. 거친 것이지, 뭐, 거친 것이다, 그죠? 어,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그죠? 언제까지? 우리가 기억할 거죠. 어떻게 우리의 이웃집의, 그죠? 어, 사람이 똑같이 행동할 건데, 이렇게, 그죠? 그거를 발견하지 말고 뭐하다? 어, 저렇게 무식하게 행동하네. 하지만 실제로 뭐한다? 우리 이웃집의 애가 하는 거 보고, 아, 우리도, 우리 가까운 사람이 하는 거 보고 그렇다는 거 아닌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어떻게 우리의 이웃집의 이웃이, 그죠? 음, 행동하는지. 그렇게 긴급한 상황에서는 의학적 과학이 선언했다. 그에게. 어, 당신은 나을 수가 없어요. 너는 곧 육 개월 후에, 삼 개월 후에, 이 개월 후에 당신의 질병 때문에 당신은 죽게 될 거예요. 뭐 이런 식이 된 거죠. 어, 비참하다, 그죠? 그는 뭐 한다? 사임하지 않는다, 자신을. 아, 운명에 대해서 포기 안 하죠. 어떻게 하든지 살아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한다? 달려간다. 가장 가까운 돌팔이에게, 그죠? 가장 가까운 돌팔이에 가는 거죠. 음, 별표 준다는 거잖아요, 이건, 그죠? 음, 뭐 하려고? 그죠? 지고 있는 희망, 회복의 희망을 지고 있는, 이거 먹으면 나을 수 있어 하고 회복을 지망을, 그 회복을 주는, 희, 회복에 대한 희망을 주는 돌팔이 달려가서, 어, 나을 수 있을까요? 하고 하는 거죠, 그죠? 그러한 그의 욕구는, 그죠? 뭐, 어떤 욕구입니까? 그죠? 자기 보존, 살고자 하는 그 욕구는, 그죠? 낮춰지지 않고, 그리고 뭐하다? 이 글자를 모르는 사람, 이 세계, 이 누가 되겠습니까? 아까 말했던 원신이, 그죠? 그런 사람들도 욕구도 사라지지 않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뭐다? 이런 압도적인 힘의 의지, 살고자 하는 힘의 의지는 어디에 정박해 있다? 초자연 것에, 적인 것에 대한 믿음에도 있다, 이거죠. 어. 근데 실제로 지금 이거 읽어서 이거를 만나 유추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잘못된 문제예요, 알겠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이 문제가 정상적으로 괜찮은 문제라면은 요 부분에서 나와야지 요 끝에를 내면 안 되죠, 그죠? 이 출제자는 반성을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뭐처럼 원시인처럼, 원시인처럼 뭐 한다? 여기에, 그죠? 이 사람은 뭐 하던다? 자기 운명에 대해서 resign하다. 여기를 빈칸을 내든지 해야지. 끝까지 매달린다고. 그죠? 엉뚱하게 이걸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라는 것, 그죠? 일반적으로 사람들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판단하라고 하는 이런 문제를 냈다는 것은, 그죠? 이 문제를 좀 잘못 낸 문제죠, 그죠? 수는 그것을 지지하는, 신봉하는 사람들의 수는 뭐다? 극단적으로 지지, 뭐다? 증가한다. 보세요. 뭐가 됐다? 그럼 이 초자연적인 믿음에 관해서, 그죠? 지지하는 사람들의 수는 극단적으로 증가했다. 그 다음, 그것은 야기했다. 고대 문명이 현대, 이건 아니죠. 그죠? 이 번은. 삼 번. 뭐 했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된다. 현대과학에 영향을 미친 거 아니죠. 그래서 이 번, 삼 번은 답은 아니지만, 또, 잡으세요, 여러분. 여기서 사 번 보세요. 그것은 절대적으로 널리 퍼져 있다. 그죠? 알려진 사람에게, 과거나 현재에, 그죠? 과거의 원시인들, 현재의 우리 이웃집 사람들에게, 우리를 포함해서, 그죠? 그런 알려진 사람에게 아주 널리 퍼져 있는 것이다. 그죠? 이렇게 매달리는 것은, 그죠? 맞아요. 그런데, 그래서 답은 사 번인데, 일 번이 아니라고 하는, 그죠? 그건 조금 너무 오버죠, 이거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지금 이걸 어떻게 여기서 유추해내겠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실제로 만약에 문제를 낸다면 이 부분을 내야죠. 그죠? 그래서 십사 번은 쓰레기 문제다. 그죠? 경찰 이번 나왔던 문제 중에서, 그죠? 이 경찰 시험 문제 내시는 분들이 장난을 엄청 많이 치는 것 같아요. 한 분은, 그죠? 뭡니까? 요약 문제를 뭐 두 문제, 세 문제씩 막 던지든가 하면, 이번에는 뭡니까? 구멍을 두 개 뚫어서 내는 문제를, 그죠? 어. 막 두 개 냈죠. 그죠? 이렇게 빈칸을 통해서 네 개를 내는 이런 뭐 실험을 하는 그런, 그죠? 그죠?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인가? 그죠? 지텔프로, 뭐, 토익, 그죠? 텝스 이런 거로 바뀌어서, 토플 이런 거로 바뀌게 되게, 그죠? 전에, 그죠? 온갖 장난을 다 치고 싶은 건지 출제자들이 모르겠는데, 이렇기 때문에 뭐합니까? 시험 내고 나면 출제자를 공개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반드시 출제자 누구다 그렇게, 그죠? 그래야지 좀 성의 있게 시험을 내지 않을까. 아이고, 제가, 제가 이런 말 해봐야 소용이 없는데, 그죠? 네. 자, 문제 풀게 또, 또 뭡니까? 기억, 그죠? 기억. 음. 그 다음에, 뭐죠? 니언, 디귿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 그죠? 어, 그죠? 어, 이 말이죠. 자, 이거는 뭐죠? 이거는, 음. 얘는 뭐다? 복원, 그죠? 이 복원이에요, 복원, 그죠? 탄성, 복원하는 거 있죠? 스프링, 스프링 통 튀어오르는 거 있잖아요. 여기다 스프링 하면 스프링이 튀어나오는 거죠. 어, 인상이란 말이고, 그죠? 인상, 그죠? 어. 그 다음 뭐다? 창의성, 이건 뭐다? 우울, 그걸 아시는 거다, 그죠? 이런 단어 중에 하나를 집어넣으라는 거죠. 하나의 연구는 측정했던, 그죠? 참여자들을 측정했던 하나의 연구, 그죠? 어. 노출에 대해서 어, 삼십칠 퍼센트의 주요한 부정적인 사건에 그 연구는 뭐다? 발견했다. 이게 중요하죠, 그죠? 곡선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 아, 모르면 그냥 모른다. 관계. 자, 뭔데 몰라, 몰라. 어려운 단어니까 관계를 가지고 있다. 뭐 사이에? 삶의 역경하고 정신적 건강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네요. 그죠? 높은 수준의 역경은 예측한다. 나쁜 건강을, 그죠? 예상한 대로. 그러나 사람들 직면한, 그죠? 어중중한, 그죠? 가운데의 수준의 역경을 받았던 사람들은, 그죠? 뭐 한다? 더 건강하다. 어떤 사람보다 거의 역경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그러니까 뭐다? 나쁜, 아주 극단적으로 많은 그 역경을 겪은 사람은 포기해서 끝내버리지만 어느 정도의 역경은 뭐 한다? 역경이 없는 것보다 더 좋다네요. 그죠? 어, 더 건강하다고 했으니까. 그죠? 음. 이것을 제한한대요. 그죠? 적당한 수준의, 그죠? 스트레스는 뭐 한다? 증진시킨다. 뭐다? 더하기를 증진시키. 좋은 걸 증진시키잖아요. 더 낫다고 했으니까. 그죠? 어. 따르는 연구는 발견했다. 유사한 관련성을, 그죠? 양하고 삶의 역경하고 그 실험 대상의 반응, 노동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이다. 실험실의 스트레스, 그죠?
적절한 수준의, 그죠? 역경은 뭐가 된다? 예측 가능한 거대한 뭐가 된다? 갈로가 된다. 더하기가 된다죠. 그죠? 자, 일단 한 번씩 이거 까지만 하고 골라봅시다. 우울은 마이너스니까 아니다. 그죠? 창의성이 왜 나오겠어요? 창의성이. 인상 아니죠. 그죠? 다 뭐다? 복원할 수 있는, 돌아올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이런 게 되겠죠. 회복력, 복원력. 복원력이라 볼 수 있고 또 뭐 되는 게 복원해서 이 회복이 될 수 있으니까 회복 혹은 회복력이 될 수 있으니까 일 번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므로, 그죠? 뭐, 아, 이것도 몰라. 그죠? 모르겠다. 그죠? 어, 그러므로 온화한 수준의 스트레스를 가지는 것은 가지는 거겠죠. 뭐 하는 거겠죠. 뭐 한다. 만들 수 있다. 그죠? 미래의 스트레스에 대해서 어, 잘 견뎌낼 수 있고 복원하게 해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음. 제가 계속해서 뭐 하고 있습니까? 이번 풀이하면서 조금이라도 어려운 단어 있으면, 그죠? 다 지우고 있죠. 지우고 있는데 지금 제가 여러분이 일 회, 이 회, 삼 회가 오면서 그 단어 지웠다고 해서 문제 푸는데 영향을 준 적 없죠. 그죠? 안 준다니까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한다? 독해만 생각하신다면 수능 단어만 완벽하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기운 각각 들어갈 단어를 적으라다. 그죠? 각각 들어갈 단어. 어. 그럼 각각 들어갈 단어부터 한번 봅시다. 그죠? 어. 축적하다. 그죠? accumulate 축적하다 했죠. 그죠? evaporate 뭐가 됩니까? 증발하다. 그죠? 증발하다. 그죠? 어. 제가 경상도 사람, 부산 사람이에요. 그죠? 그죠? 저는 분명히 이렇게 발음하는데 다들 이렇게 듣죠. 그죠? 증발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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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발하다. 그죠? 부산 사람들 다 이렇게 발음해요. 그죠? 어. 이거는 증발하다. 그죠? 그 다음에 흐르다, 스며들다. 그죠? 오해하다, 잘못 이끌다, 설득하다, 추방하다. 이런 말이네요. 그죠? 음. 태양은 천천히 밝아집니다. 그것의 핵심이 응축되어져서 열을 높여감에 따라서. 그죠? 음. 수십억 년에 걸쳐서 그것은 대략 십 퍼센트 더 밝아질 것입니다. 오늘보다. 그리고 더 데울 것입니다. 이 행성, 지구라는 행성을. 그죠? 불편한, 그죠? 정도로. 물은 뭐합니까? <laughs> 여러분, 뜨거워지면 물이 어떻게 해요? 얼어요. 그죠? 증발해요. 증발하죠. 증발. 그죠? 증발. 항상 상식 아니에요? 그죠? 어. 이거 뭐, 물로부터, 대양으로부터. 그리고 뭐한다? 방출할 것입니다. Runaway, 그죠? Greenhouse effect, 그죠? 활주로 같은 뭐다? 온실 효과를, 그죠? 방출할 것입니다. 음, 바꾸는 지구를, 그죠? 축 젖어 있는 버전의 금성이죠. 그죠? 그죠? 금성처럼, 그죠? 음, 덮여 있는 영원히, 그죠? 두꺼운 하얀 벌물이 나왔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뭐가 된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증발하다가 될 거니까 잘못 오인시킨다, 이끈다 이 말이겠죠. 그죠? 어, 자, 볼까요? 거기를.
산소는, 그죠? 남겨질 것입니다. 그죠? 승천권에 아마도, 그죠? 승천권 이 단어를, 그죠? 모르죠. 이거 뭐다? 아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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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요. 그럼 산소가 남겨질 거다. 어디에, 그죠? 아마도 뭐한다? 외계인들은 생각할 것이다. 이 행성이 뭐한다? 여전히 살만한 곳으로 생각하도록 뭐한다? 오인시키다. 그죠? 되겠죠. 답은 뭐가 된다? 이 번이 되는 거죠. 그죠? 그다음 이십 번, 그죠? 이십 번도 좀 어려워요. 그죠? 이십 번도. 특히 이십 번이 어려운 게 뭐냐면요. 이 빈칸 있는 이 문장을 해석을 조금 여러분들이 까다로워했던 걸 하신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십 번 한번 보세요. 어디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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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빈칸이죠. 그죠? 자, 선택 편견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다 야기했어요. 뭘 야기했습니까? 그죠? 이 뭡니까? in이 있으니까, 그죠? famous 유명하니까 악명이죠. 악명의 시카고 트리뷴의 헤드라인을, 그죠? 야기했던, 그죠? 그러한 선택 편견은, 그죠? 아주 사고로 일어난 것입니다. 우연히 일어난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보여줍니다. 그죠? 위험성과 잠재적인 힘을, 그죠? 그리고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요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이거 가운데 거 해석하고 있어 힘드니까 일단 얘를 뭐다? 칼로 오립시다. 얘를 칼로 제가 오렸어요. 그럼 뭐다? 무엇을? 아, 이 선택 편견의, 그죠? 뭐가 되나? 위험성과 잠재적 힘을 뭐 한다. 그죠? 보여주었다. 그죠? 뭐가? 선택 편견이 멀리서 야기했던 거. 요 잡지에서, 신문에서 야기했던 것이. 아. 그러면서 추가적인 설명이다. 그죠? 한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그죠? 뭐 하기를 원하는 영향을, 마음을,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영향을 끼치기를 원하는 주식을 보유한 사람은 뭐 한다? 빈칸할 것입니다. 그죠? 그럼 이 빈칸하는 내용, 이 내용이 뭐 한다? 정상적인 문제면 뭐 한다? 지문에서 나온 내용이겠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자, 그래서 또 근데 여기 어렵다는 게, 여기 들어갈 말, 요 자체가 좀 어렵거든요. 첫 번째, 격려한다. 다른 사람이 뭐 한다? 성급하게 시류에 편성하도록. 그죠? 음. 뭐다? 자극한다. 그죠? 음, 음. 뭘? 사람들이 뭐 한다? 그죠? 음. 왜, 왜 그들도, 그죠? 뭐 꼬리를 흔들도록 한다. 그죠? 음. 그 다음 뭐 한다? 어, 자극한다. 그 사, 대중이 뭐 하도록? 자극한다. 대중이 뭐 하도록. 그죠? 그 열등한 사람이 되도록. 그죠? 축 처지도록. 음. 유혹한다. 미국 사람, 미국 어른들이 뭐한다? Swing vote. 이러다. Swing vote가 뭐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왔다 갔다 하도록 하는 거죠. Swing vote. Swing vote를 잡아야 된다 하죠. 아직까지 표를 정하지 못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도록 만든다죠. 그죠? 음.
어떤 것, 그죠? 어떤 것인가 주장하기에 모든 시대의 가장 위대한 예는, 그죠? 선택 편견의 가장 위대한 예는 뭐다? 나왔다. 무엇을? 당황스러운 천구백사십팔 년의 시카고 트리뷴의 헤드라인, 그죠? 두웨이가 뭐한다? 트루먼을 이길 것이라는 거, 그죠? 아, 이 잘못된 선택 편견이 나왔네요, 그죠? 근데 뭐다? 이 신문기사에서, 그죠? 뭐 한 사람이, 두웨이라는 사람이 선거를 하는데 트루먼을 이긴다고 했네요, 그죠? 음, 사실 해리 트루먼은, 그죠? 음, 뭐다? 상대방을 이겼다, 그죠? 아, 몰라. 상대방을 어떻게 했다, 그죠? 모든 주요한 정치 투표에서 그 시대에, 그죠? 예측했다. 트루먼, 토마스 두웨이가 뭐한다? 선출될 것이라고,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시카고 트리뷴은 뭐 했다? 이제 출판을 했다, 그죠? 뭐 하기 전에, 선거의 결과가 나오기 전에. 그 편집자들은 뭐 했다? 확신했다, 그죠? 그 투표는, 그죠? 정확할 것이라고. 그 통계학자들은, 그죠? 그 통계학은, 그죠? 틀렸다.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첫째, 그죠? 또 뭡니까? 둘째는 오겠죠. 둘째. 그들은 뭐 했다? 너무 빨리 종료했다, 그죠? 무엇을? 앞서서 선거 전에, 그죠? 어. 그리고 트루먼은 뭐 했다? 특히 뭐 했다? 성공했다. 음. 힘을 주는데 사람들 어디 마지막 날에 뭐 하기 전에 선거 마지막, 우리는 선거 하루 하지만 미국의 선거 여러 가, 여러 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마지막 날에 집중을 했는데 너무 빨리 결정을 해보니까 잘못했다 말이죠. 둘째, 전화 투표는, 전화 응답하는 거는 행해졌던 그 전화 응답은, 그죠? 뭐 한다? 경향이 있다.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이 사람을. 왜냐하면 천구백사십팔 년에 전화는 뭐 한다? 일반적으로 제한되어져 있다. 부유한 가정. 모두가 전화로 사전조사해 보니까 해야 되는데 다 전화 가진 게 아니고 부자들만 전화를 가지고 있었네요. 그죠? 그리고 두웨이는 뭐 했다? 주로 인기 많았다. 그죠? 엘리트 voter들이니까 부자들한테, 그죠? 이러한 선택 편견은, 그죠? 야기했던, 그죠? 악명 높은 시카고 트리뷴의 헤드라인을 야기했던 이 선택 편견은 뭐다? 우연이었지만 그러나 그것은 뭐했다? 위험성과 잠재적인 힘, 무엇을 그 선택 편견을 보여주었다. 그죠? 왜냐하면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영향을 끼치고자 했던, 그죠? 뭐와 다른 마음에 대해서 뭐 하려고 했다? 그죠? 어, 이 빨리 뭐 하는 거예요? 이것에 휩쓸려서 그것에 따라가고자 한 거잖아요. 그죠? 시류에 편승하도록 한 거잖아요. 그죠? 그럼 답 뭐가 된다? 일 번이 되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Swing voter가 되는 게 아니고, 아, 빨리 일이 될 거니까 이리 따라가야 돼. 이거를 보여줬다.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십사 번하고 이십 번, 십사 번은 정말 힘든 것 같고요. 이십 번도 조금 생각 잘못 하시면은 조금 힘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그죠? 그 문제 풀이, 독해 문제 풀이를 마쳤고요. 어, 어휘와 문법과, 그죠? 생활 영어는 다른 선생님들 올리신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